그 우리 호두 저 개인기 개인기 보여줄까? 호두 개인기? 봐봐. 호두 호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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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두가 지금 졸려. 호두가 졸려요 지금. 그 뭐야, 오늘 좀 피곤한가 봐요. 호두 여기, 호두 여기 사랑해. 호두 여기 사, 형 사랑해 주세요. 사랑해. 호두 여기 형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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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사랑해 사랑. 어, 어, 호두 여기 사랑. <laughs> 호두 여기 사랑해. 호두 잘했잖아. 왜 그래 호두야, 너 잘하잖아 이거. 호두 여기 사랑해. 호두 여기 사랑해 사랑해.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호두 여기 사랑해 한 번만 해줘. 사랑해. 아니 이거 말고 쓰다듬는 거 말고 호두 여기 사랑 사랑해. <laughs> 억지로 시키는 게 아니라 호두가 잘하는다니까? 잠시만요. 호두 사랑해. 호두 여기 사랑해. 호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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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여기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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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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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사랑해. 음 사랑해. 호두 이쪽 사랑해. 형 여기 사랑해. 이쪽 여기 사랑해 주세요. 사랑해. 호두 사랑해 사랑해. 호두 사랑해 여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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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 봐. 엄청 잘하지? 응? 호두 반대쪽도 반대쪽도 보여. 호두 <laughs> 호두 이쪽 사랑해. 호두 호두야 호두야 여기 봐봐. 자, 아저씨 아저씨 호두 여기 사랑해. 호두야 잘하잖아. 한번 해줘. 호두 여기 사랑해. 호두 여기 사랑해. 호두 여기 호두야 여기 일, 야 일로 와봐. 여기 여기 한번 해줘. 호두 한번 해줘. 아 한번 해줘. 어? 호두 여기 사랑해. 호두 야 김호두 호두 여기 사랑해. 여기 야 원래 진짜 한 번만 하면 하거든요. 근데 호두 <laughs> 마지막으로 호두 호두 <laughs> 호두 갔어요? 네. 호두 갔어.